힐링 여행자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이십사일 토요일 오후 시간입니다. 즐거운 토요일 주말 잘 보내고 계세요? 과거에 옛날에 이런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웃으면 복이 와요. 중년층 되시는 분들은 아마 잘 모를 겁니다. 그런데 장년층 되시는 분들, 기억하시는 분들 많아요. 어, 구봉서, 배삼룡 씨 나오고 과거에 희극인들, 코미디언들이 많이 나왔던 그러한 프로였어요. 그거 상당히 인기가 많았던 프로예요. 근데 그 말이 맞아요. 웃으면 복이 와요. 지금 심심하신 분, 무표정이신 분들, 제 목소리, 제 영상 어, 보시면서 한번 화면 보면서 한번 빙그레 웃어보세요. 안 웃는 분들 계실 겁니다. 저도 웃겠습니다. <laughs> 한번 웃어보세요. 사람이 웃잖아요. 갑자기 기분이 좋아요. 그런 기분이 안 들었다가 웃으면은 갑자기 기분이 좋아져요. 그런 걸 느껴요. 엔돌핀이 막 나와요. 여러분들 인생이 매일매일 하루하루 이렇게 웃는 나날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저를 아시는 분들 다들 행복한 생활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의 칠, 정확히 칠십오 퍼센트는 구독자고 이십오 퍼센트는 어, 구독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구독 안 누르고 보시는 분들. 그러니 네 명 중에 세 명은 구독을 누르신 분들이고, 어, 네 명 중에 한 명은 이십오 퍼센트는 안 누르신 분들이에요. 저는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뭐 구독, 좋아요 이런 거 입 밖에도 꺼내지 않아요. 그거는 스스로 각자 알아서 할 문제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그러한 문제는 구독, 좋아요는, 어, 입 밖에도 꺼내지 않을 거예요. 근데 지금 꺼낸 이유가 지금, 어, 비율을 말씀을 드리느라고 꺼낸 것입니다. 어, 칠십오 퍼센트는 구독자고 이십오 퍼센트는, 어, 노구독자예요. 그런데 그거를 떠나서 저를 아시는 분들, 유튜브를 통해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다 돈 걱정 없이 건강하게 딱 하나밖에 없는 인생 아닙니까? 다들 행복한 생활 하시는 분들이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꼭 바랍니다. 자, 오늘, 어, 제목이 주가 하락. 절대 무서워할 이유 없습니다. 주가 하락은 저가 매수 기회입니다. 이것은 앞으로도 여러분들 가슴에 박히도록, 뇌리에 딱 아주 박히도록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주가가 하락을 하면 무서워해요. 불안해해요. 근심 초조 생겨요. 절대 그럴 일이 아닙니다. 자, 가장 가까운 어제 그저께 봅니다.
미국 증시가 하루 만에 반등을 했죠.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웬만한 사람들하고는 관계없어요. 연소득 백만 달러, 백만 달러면 약 십일억 원이에요. 연소득이 백만 달러 이상 고소득자에 대해서 자본이득세율을 현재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구 점 육, 그러면 사십 퍼센트죠. 딱 두 배 인상을 추진을 한다고 했어요. 그 바람에 어저께, 어제 아침이죠. 어제 새벽에 끝난 그 증시에서는 일 퍼센트씩 막 떨어졌어요. 그런데 단 하루 만에 다시 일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 두 배 이상 올리겠다는 자본이득세가 무엇인가 하면 주식, 채권, 부동산 등 이런 주요 자산의 매매 차익에 매기는 세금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연소득이 백만 달러니까 십일억 이상 소득을 올리는 고소득자예요. 그러니 미국에서도 거의 대부분은 여기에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 고소득자에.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면 저가 매수에 이 들어올 사람들이 아주 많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슈가 생길 때마다 앞으로도 전 세계적으로 가장 중심이 되는 미국에서부터 이런 이슈들이 생길 때마다 주가가 출렁입니다. 또 부동산을 봅시다. 아니, 바이든이 무슨 말을 하든 간에 집값이 왜 움직입니까? 그렇죠? 알고 계시죠? 집값은 그렇게 요동치는 것이 아닙니다. 작년에 봄에 팬데믹 때도 얼마나 주가가 요동치고 빠졌습니까? 부동산은 반대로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 민감해지게 됩니다. 무엇에 민감해지냐 하면 주가에 민감해지지 마세요. 전 세계 미국을 중심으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금융 이런 모든 이슈에 민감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투자라, 투자자로서 이런 것을 모두 알아야만 내가 투자 생활을, 어, 지속을 해나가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떨어지면 떨어진 만큼의 수익률을 쉽게 볼 수 있어요. 자, 어제 예를 들어서 한 종목만 말씀드리면 새로 시작한 타이거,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약 이 퍼센트 정도 어제 떨어졌죠. 그러면 다시 이번에 반등했어요. 하루 만에. 그러면 월요일 아침에 봅시다. 떨어진 만큼 다시 상승할 것입니다. 그래서 떨어지죠. 저가 매수 기회예요. 만약에 오 퍼센트가 떨어졌어요. 그러면 오 퍼센트 쉽게 다시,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에요. 또 약 두 달 전부터 한동안 미국 국채 지금은 얌전합니다. 현재 일 점 오육 퍼센트예요. 일 점 오 퍼센트대에서 지금 조용하고 있어요.
이게 일 점 칠도 막 넘어갔었어요. 그래서 주가가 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었습니다. 특히, 어, 실적이 많지 않은 기술주 중에, 어, 대형주 말고 중소형주들은 아직도 떨어진 상태에서 못 올라오고 있는 그러한 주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그때 사두죠. 쉽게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구간입니다. 경제적 위기를 빼고, 경제적 위기는 가끔가다 한 번씩 오는데 그것이, 어, 그, 이렇게 급, 급하게 다시, 어, 반등하진 않죠. 시일이 좀 걸리죠. 그때만 문제입니다. 자, 다우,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다들, 어, 나스닥은 일 점 사사 퍼센트 올랐어요. 오히려 떨어진 것보다 더 많이 올랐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일 점 공구 퍼센트, 또 다우는 영 점 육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 추종하는 에스오엑스엑스 일 점 팔이 퍼센트 오르고 오랜만에 대만의 티에스엠씨 이 점 팔팔 퍼센트, 삼 퍼센트 가까이 오랜만에 올랐습니다. 또 팡플러스주 F, 어, 에프엔지에스 일 점 구사, 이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팡플러스 종목들 보면 애플을 비롯해서 영 점 팔 퍼센트 오르고 또 알파벳 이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또 페이팔도, 어, 페이팔은, 어, 미국 tech top 텐에 들어가죠. 페이팔, 어, 일 점 사삼, 또 엔비디아가 다시 좀 올랐습니다. 이 점 칠구 퍼센트. 어, 트위터가 많이 올랐습니다. 트위터는 미국 tech top 텐엔 안 들어가고, 어, 팡플러스에 들어가죠. 사 점 이일 퍼센트. 바이두도 많이 올랐어요. 삼 퍼센트 가까이. 그래서 월요일 되면 아마 미국 tech top 텐보다는 팡플러스에 좋은 영향이 갈 것입니다. 왜냐하면 미국 tech top 텐에는, 어, 인텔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인텔이 데이터 센터, 여기 매출이 크거든요. 이 매출, 이익 감소로 인해서 주가가 삼 개월 만에 가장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무려 인텔이 오 점 삼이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경쟁업체와 고객에게 시장 점유율을 잃고 있다는 신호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인텔의, 어, 피씨 사업, 어, 씨피유죠. 피씨 사업은 노트북에 대한 지속적인 수요가 있어요. 그래서 더 나은 성과를 거뒀어요. 그런데 가장 수익성이 높은 데이터 센터 그룹, 이것이 일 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감소했어요. 그래서 월가의 예상치를 빗나갔다고 나왔거든요. 그러는 바람에 오 퍼센트 이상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팡플러스에는 트위터, 알리바바, 바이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트위터, 어, 또 바이두 다들 많이 올랐거든요. 그러니 팡플러스에는 호재지만 새로 시작한 타이거 미국 tech top 텐에는 그 세 가지가 빠진 대신 인텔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인텔이 오 점 삼이 퍼센트나 하락을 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어, 필라델피아, 어, 반도체 지수 에스오엑스가 이 점 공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 어, 월요일 되면은 그만큼 빠진 만큼 단 하루 만에 다시 또 반등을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제가 필라델피아 반도체, 어, 에스오엑스엑스 여기에 제가 삼월달 삼월 십일쯤에 많이 떨어지고 반등 시작할 때 매수를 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때 반도체 주들, 어, 필라델, 필라델피아 반도체 이 지수에 들어있는 반도체 종목들을 하나하나 제가 쭉 검색을 좀 해봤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한 네 가지 정도를 뽑았는데, 이 중에서 보면 Applied Materials, 또 Lam Research, 그 다음에 네덜란드의 에이에스엠엘, 또 대만의 티에스엠씨, 다른 회사들도 있겠지만 특히 이 네, 네 회사들이, 어, 이피에스나 또 매출 증가율이 지난 과거부터 해서 계속 우상향을 하더군요. 그래서 아, 요 네 회사가 괜찮구나 하고 제가 봤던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 어, 오늘 에이엠디도 많이 오르고 또 에이에스엠엘도 많이 올랐습니다. 전반적으로, 어, 기술주들이 상당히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보면 이런 이슈들이 터지면은 주가가 하락을 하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짧아도 한 며칠 정도 가거든요. 며칠이면 상당히 짧은 거였는데, 어, 이번에는 단 하루 만에 다시 반등을 했어요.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것은 그렇잖아도 바이든이, 어, 이 대통령 그때 유세 활동을 할 때 이것을 말을 했었어요. 증세를 하겠다는 것을. 그래서, 어, 증세 충격이 작을 수 있다는 관측이 점점 퍼졌습니다. 또 두 배 올리겠다고 하는 것은, 어, 최종 세율을 골드만삭스에서는, 어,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약 팔 퍼센트 예상을 합니다. 이십팔 퍼센트. 왜냐하면 민주당과 공화당 간의 중재를 거친 안이 의회를 통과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바이든표 증세에 영향을 받지 않는 투자자들이 당연히 저가 매수에 나설 것으로 보죠. 그러니까 고소득자가 아닌 사람들이 저가 매수에 나서게 되면 다시 주가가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이십에서 말로는 사십 퍼센트로 두 배 올리겠다고 했지만 어쨌든 민주당, 민주당과 공화당 간의 중재를 거쳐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최종 세율을, 어, 월가에서는 사십 퍼센트까지가 아니라 한 팔 퍼센트 정도, 이십팔 퍼센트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또한 미국 제조업 구매관리지수 피엠아이라 그래요. 이거 중요하거든요. 이것이 상당히 높게 나왔어요. 이천칠 년 집계 이후 최고치예요. 그러면 이천칠 년이면 십사 년 전 아닙니까?
이때 집계 이후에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가 피엠아이가 최고치로 나왔어요. 또 같은 기간 미국 서비스, 서비스업 피엠아이도 상당히 많이 올라와서 이천구 년 지표 그때 수집이 됐거든요. 어, 그, 그러면 십삼 년 전이죠. 그때에 비해서 또 가장 높게 나왔어요. 그러니 점점 이런 제조업이나, 어, 서비스업 이 지표들 높게 나오고, 유럽에서도 유로존 제조업 피엠아이 이러한 지수가, 어, 집계 이후에 천구백구십칠 년 집계 이후에 최고치로 나왔습니다. 그 다들 십몇 년, 이십몇 년 만에 이러한 집계치가 최고치로 나왔습니다. 이 글로벌 증시가 코로나 이 재확산 우려가 좀 생겼어요. 특히 인도. 경, 그런데 경제지표 호조로 인해서 또 백신 보급 영향이 그 하방을 지지해서 미국 내 백신 보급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상, 어, 경제 정상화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부각되고 있습니다. 미국, 미국의 뉴욕, 엘에이에 있는 테마파크, 거기가 재개장을 했어요. 그리고 디즈니랜드도 사월 삼십일 날 재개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며칠 후죠. 오늘 사월 이십사일이니까 일주일 후면은 디즈니랜드도 재개장을 하고, 또 백신 보급률 상위권 국가 영국에서도 No Mask 콘서트 연답니다. 오월 이일 날. 그런데 이제 특히, 어, 인도를 시작을 해서 신규 확진자가 연일 하루 삼십만 명을 돌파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비상이 걸린 상태입니다. 그런데 인도는, 인도는 중국처럼 원자재 등의 수요가 많은 경제 대국이에요. 어, 중국 다음으로 또 일본은 도쿄 등, 어, 네 개 지역에 긴급사태를 선포를 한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가. 어, 여기 보면 글로벌, 어, 평균, 어, 백신이 보급 중인, 어, 나라들이에요. 글로벌 평균 백신 접종률이 현재 육 점 삼사 퍼센트라고 합니다. 일 등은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어, 인구가 천만 명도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오분의 일도 안 되는 상태죠. 그런데 지금 접종률이 가장 높아요. 그 다음 영국은 오월 이일 날 No Mask 이 콘서트까지 연다고 합니다. 영국이 두 번째, 미국이 세 번째. 미국은 인구가 삼억이 넘어가는데도 상당히 많이 맞았어요. 헝가리, 캐나다, 스페인 순입니다. 근데 의외로 일본이 가장 밑에 있어요. 그리고, 어, 백신 보급률, 이 저조한 신흥국, 특히 이 인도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여기 보면 가장 진한 초록색이 미국 주간 확진자예요. 많이 떨어져 있죠. 그 밑으로 있는 것이 영국입니다. 연두색. 그런데, 어, 연한 연두색으로 쭉 치고 올라왔죠. 이것이 인도예요.
인도의 연간 하루에 삼십만 명씩 지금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글로벌 주간 확진자 수로 따지면 전체적으로는 올라가고 있지만 백신 보급률이 지금 막강한 나라들, 뭐 백신 보급률이 높은 나라들은, 어, 점점, 어, 확진자 수가 줄어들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요한, 어, 요즘 미국의, 어, 지금 실적 발표, 어, 기간입니다. 현재 약 칠십 개 기업이 실적 발표를 했어요. 그런데 예상을 컨센서스를 상회한 기업이 팔십칠 퍼센트나 돼요. 그리고 이익 실제치도, 어, 추정하고 있는 그 컨센서스를 약 이십삼 퍼센트 정도 상회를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수출, 어, 금액 점점 불어나고 있죠. 또, 어, 실적이 다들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은 더 좋게 나오고 있어요. 더구나 다음 주부터 나스닥의, 어, top class에 있는 그러한 기업들이, 어, 실적 발표합니다. 사월 이십육일 테슬라예요. 또 이십칠일은 알파벳 구글입니다. 또 그 다음 이십팔일은 애플과 페이스북, 이십구일은 아마존. 그러니 날짜별로 다음 주에 나, 어, 미국의, 어, 시가총액 상위 그룹에 있는 이러한 회사들이 글로벌 대형 기업들의 실적이 본격적으로 발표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러한 발표들이 좋은 실적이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회사 주가도 올라가지만, 어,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의 주가들이 당연히 올라지죠. 이렇게 점점 실적이 좋아지는 기업이 상대적으로 많아질 가능성이 점점 높게, 어, 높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주식시장은 실적 발표치보다 또 앞으로도 예상 상향 조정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러한 실적 예상 전망치에 초점을 앞으로는 점점 맞출 것입니다. 지금까지 칠십 개 기업 발표를 했는데 다들 거의 좋게 나왔어요. 거기다가 다음 주부터는 상위 그룹, 글로벌 일 등, 일 등부터 시작한 대형 기업들의, 어, 실적 발표가 다음 주에 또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마 실적이 대부분 좋게 나오게 되면, 어, 이러한 주가들이 또 지수들이 우상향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들 주식 투자 생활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